꿈에서 고양이를 한 마리 입양했어요. 작고 예쁘고 뭔가 제 품에 꼭 안기던 아이였어요. 자꾸 저를 바라보는 그 눈빛이 너무 선명해서 일어나서도 계속 생각이 났어요. 이건 무슨 꿈일까요?
고양이를 키우는 꿈은 전통 해몽에선 재물운이나 귀인의 등장을 암시하는 꿈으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고양이가 건강하고 예쁠수록 뜻밖의 이익, 좋은 사람, 혹은 당신에게 도움이 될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죠. 또한 고양이는 사주적으로 도화살의 기운과 연결돼요. 즉, 인간관계에서의 매력, 감정적인 이끌림, 누군가의 관심이 당신을 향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고양이는 감정의 상징이기도 해요. 예민하고 섬세하지만 한번 마음을 주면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존재죠. 꿈에서 그런 고양이를 품에 안았다는 건 당신 안에서 누군가를 돌보고 싶거나 혹은 조용히 돌봄받고 싶은 감정이 조금씩 피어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어요. 이 꿈을 꾼 날엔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마음이 끌리는 사람과 따뜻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내 안의 감정이 충분히 쉴 수 있도록 조용한 시간을 잠깐이라도 가져보는 걸 추천해요. 꿈에서 고양이를 품에 안았던 그 느낌, 어쩌면 당신 마음 깊은 곳에 작고 조용한 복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